하루 삼 분 하버드 성공학에 있는 내용 중에 한 가지만 오늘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한 가지만요.
네, 한 가지만.
이 참 다 이게 주옥 같은데 한 가지만 하- 고르라고 하니까 상당히 고민이 됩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이제 어, 요즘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십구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분이 많죠.
음, 네, 그렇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게 지금 뭐 확산 일로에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집에만 있게 되고 또 우울해진다는 분들도 있고 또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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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과 조금 다르지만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옛날에 우리 미국에 대공황이 일어났을 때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그 대공황기에 있었던 이야기 중에 그 클레멘트 스톤이라고 하는 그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 이야기가 상당히 예, 좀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아, 그래요?
네.
어떤,
이 사람은 이제 좀, 어, 젊은 나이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어렵고 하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십 대 때 엄마 보험하는 거를 도와주면서 보험에 눈을 뜨고 그다음에 보험 사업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거대한 보험 업계에 그 조직을 이끌게 되는 큰 회사를 갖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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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상당히 젊은 나이에 성공을 한 거죠.
음, 네, 음,
이십 대 나이 때니까. 이제 그런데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공황이 왔고 서서히 이 공황이라고 하는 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위기의 정체를 파악을 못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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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은행도 파산을 하고 이건 생각을 안 해본 거잖아요.
음,
은행이 왜 파산을 해? 그럼 내 돈이 없어지는 건데?
음, 음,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또 뉴스를 보면은 어, 알만한 사람인데 어, 이번에 얼마 전에 죽었습니다.
음,
자살을 했습니다.
음, 음, 음,
막 이렇게 나오고 하다 보니까 클레멘트 스톤도 이제 자기도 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제 이 사람은 그런 거를 피부적으로 느끼지는 못하고 있는데 뭔가 변화가 오고 있고 큰 변화가 오고 있구나, 위기가 오고 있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친구를 만나서요.
음, 음, 네네,
친한 이 친구도 굉장히 좀 사업을 잘하는 친구였나 봐요.
네네,
근데 이 사람이 약간 조금 어려웠겠죠. 그 당시 어려운 상황이니까.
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날 미팅을 하고 나한테 돈 얼마만, 뭐 십 달러만 빌려다오. 내 다음 주 화요일 날 내가 갚아줄게.
네, 음, 음,
그래서 뭐 그래, 내가 그럼 빌려주지 뭐 하고 이제 빌려줬는데 그 친구에게 화요일은 오지 않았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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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요?
자살했으니까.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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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없는 거죠, 이 세상에. 그래서 클레멘트 스톤이 이제 <clears throat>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죠. 야, 정말로 위기가 왔구나.
음, 음,
정말 난다긴다 하는 사람들, 정말 한 실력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다 무너지는구나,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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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야, 이게 도대체 뭐, 뭔가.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음,
이 사람의 채권자들, 돈을 빌려준 사람들도 막 이제 압박이 들어와요.
음,
빨리 갚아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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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현금이 있어야 되니까 빨리 돈 갚아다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갚, 갚으려고 갚아달라는 데가 많아지니까 당장 현금이 부족하죠.
네.
그 난 왜 이렇게 현금이 부족하지?
음, 음,
부족해 보니까 영업하는 우리 직원들이 돈을 더 많이 벌, 벌어야 되는데 돈을 더 못 벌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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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수입이 줄어들었고 내가 이걸 갚으려고 해도 지금 못 갚는 거야.
음,
그래서 어 그러면 이 조직을 빨리 가동을 해서 더 가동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이때는 이미 그 공황이 좀 이미 시작된 단계, 어, 진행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직원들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설계 보험하시는 분들이 공황이라 영업이 힘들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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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들이 주머니에 돈이 없다. 그냥 가봐도 영업할 사람도 없고 실업자가 사십, 오십 퍼센트가 되는데 어디 가서 영업을 하냐 지금.
네, 당연히 그렇겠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안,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때 이제 클레멘트 스톤이 이제 본인이 그동안 쭉 어, 필드에서 영업을 해봤기 때문에 모든 것은 영업자의 마인드에 달려있다.
음, 음,
적절한 동기부여가 되고 스스로 동기부여가 되고 최선의 방식으로 영업을 하게 되면 어떤 영업이든지 다 성공할 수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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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이 문제지 환경이 문제가 아니다.
음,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를 하지만 동의를 안 하죠.
음, 음.
너도 한번 해보세요. 되나 안 되나.
<laughs> 그렇지.
그래서 이제 클레멘트 스톤이 좋다.
음,
내가 직접 나가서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뉴욕 이쪽 동부로 쭉 이제 도시들을 돌면서 영업을 하기 시작하는데 자기가 예전에 직, 그 보험 필드 영업을 할 때 그 최고로 많이 찍었던 그 기록, 자기 영업 기록을 그때 다 깨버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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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황 시절에, 대공황 시절에.
어,
네. 자기 기록을 자기가 깨요.
어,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음,
그래서 이 클레멘트 스톤의 결론이 뭐냐면 공황이기 때문이 아니고 공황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생각이 문제다.
음, 음,
그 생각 때문에 안 되는 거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어, 그 말에 동의가 돼요. 왜냐면 요즘에 장사 다 안 되잖아요.
네, 네,
요즘도 식당에, 물론 이 우리도 식당 가보면 점심에 이 근처에 식당 가면 식당이 잘 되는 곳도 있긴 하지만 다 많은 곳들이 거의 파리 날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시내 중심가인데 이제 그렇다는 거고. 그런데 어, 이번에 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식당들이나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럼 장사 안 되고 손 놓고 있는데 포항의 활어회집 혹시 아세요?
네, 네, 드라이브 스루처럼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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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라이브 스루 <laughs> 방식을 도입을 해서 뭐 천 개를 뭐 불티나게 팔았다든 뭐 그런 거하고 같은 거네요.
음, 네, 그렇죠.
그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도 결국은 그 사람이 나중에 자영업을 하든 아니면 현재 공부에 매진을 하든 결과적으로 그런 사고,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장사가 되냐. 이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길 것이 아니라 그런 생각을 없애고 어쨌든 극복해내라. 또는 뭐 내가 지금 칠 등급, 육 등급 또는 삼 등급인데 일 등급 쟤를 어떻게 따라가냐.
그렇죠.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없애고 도전해라.
음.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면 길이 있다는 거죠.
음, 맞아요.
내가 오 등급인데 어떻게 한양대 중앙대 나 학종으로 못 간다.
음, 음, 음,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요즘 이 상황이 이렇지만 내가 다른 우회로를 찾아보겠다.
음, 음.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다. 그 적극적인 마인드를 가지게 되면 다른 길이 또 열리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극복해, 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어쨌든 도전을 해야 되는 것이지 안 된다고 있을 필요가 없다.
예. 그러니까 청소년기에는 그런 경험이 쌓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작은 거지만 그 학종이라든가 이런 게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다양하게 뭔가를 시도해 봐가지고 거기서 결과를 얻게 되고 그 경험이 나중에 자기가 사회에 나가서 뭔가 사업을 하든 어떤 기업체에 들어가든 뭔가 일을 할 때 도전하고 또 어떤 문제가 되는 걸 미연에 또 예방하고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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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너는 아무 걱정 말고 공부만 하라고 그것도 못하냐 왜 이렇게 말할 수 하실 필요는 없겠죠.
아, 저,
네, 네.
<laughs> 네.
어, 요렇게도 공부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자꾸 해보고 또 실패도 해보고 도전해보고 이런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음,
네,
네. 클레멘트 스톤. 이름에서도 스톤이네. 애가 돌.
네, 네. 잡스, 잡스 S 붙여서 일만 하고 빌 게이츠 돈이 막 들어와 그냥 S까지 붙어가지고 그냥 빌, 문이 엄청 많아요.
<laughs>
그냥 막 예. 이름이 이름이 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랬구나. 이름 자체가 그러네.
네, 네.
아, 그러, 몰랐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 그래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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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끝났죠.
자, 오늘은, 네, 또, 아, 또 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지사장들한테 이렇게 교육을 해라.
음, 음, 음,
어, 마인드의 문제다.
음, 음,
환경의 문제가 아니다. 그거를 공항 때문이 아니니까, 공항 때문이 아니고 공항 때문이 생각하는 그거가 문제니까 적절한 동기부여가 돼서 이거를 도전할 수 있는 의식을 이렇게 심어줘야 된다라고 이제 지사장한테 얘기를 했죠.
음, 음,
교육을 시켜라.
음. 그래서?
교육을 시켰는데, 지사장한테 교육을 했는데 지사장들이 아직도 마인드가 옛날 그 마인드 그대로인 거예요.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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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음, 음, 음,
내가 직접 또 이 사람들을 교육시켜야겠다. 그렇게 해서 직접 이제 그 영업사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필드에서 또 데리고 다니면서 교육하고 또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이렇게 해서 이제 교육을 시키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 영업사원들의 마음에다가 불을 붙이죠.
음, 음,
불을 붙여요.
음, 음,
그렇게 해서 대공황 전에 에, 했던 그 전에는 한 천여 명이 직원이 있었다면 이제 공황이 되니까 다 그만두고 뭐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렇게 해서 영업사원이 한 백삼십오 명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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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제 남았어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로 줄은 거예요. 그래도 영업 실적은 그 사람들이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게 나왔다는 거예요.
음, 원래는 몇 명이 있었는데, 원래는, 음,
그러니까 천 명이 넘게 있었는데, 예, 천 명 넘게 해서 영업해서 얻은 결과보다 정상적인 시장 상황에서, 그런데 정상적이지 않은 시장 상황, 공황, 대공황 상태에서도, 경제 대공황인데도 한 백여 명이 벌어들인 그 영업 수익이 훨씬 그 사람들을 뛰어넘었다는 거죠.
네. 영업 매출이 훨씬 더 뛰어넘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그 결과를 증명을 해낸 거죠.
이거 읽는 건 삼 분인데 말은 굉장히 길게 하시네요.
아, 삼 분 넘었어요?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대표님 때문에 넘은 것 같은데요. 저 혼자 있으면 삼 분이면 끝내요, 제가.
<laughs> 그러게요. 근데 지난번에 얘기할 때 식당에서 이 얘기를 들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어, 그래요? 그리고 말도 이제 굉장히 맛있게도 하시고 그래서.